Outside of the church, 교회 밖에서도 스데반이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누구에 행하니? 민간에. 영어로 보면 did great wonders and miraculous signs among the people. 이 예루살렘에 있는 민간 사람들에게 행했다라는 거예요. 은혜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스데반이라고 계속 나오고 그 다음 팔 절 말씀이 민간에, 바로 outside of the church, 교회 밖에서도 스데반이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교회 안과 밖이 같아야 된다. 교회 안과 밖에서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언행이 같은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은혜 많이 받고 막 찬양할 때 서로 껴안고 축복하고 막 이랬는데, 근데 딱 나가서 벨트라인을 나갈 때부터 차가 확 이렇게 하면 막 다른 방언 막 나오고, 이제 음식점 가서 음식을 오더하셨는데 늦게 나온다고 어이 여기 뭐 지금 안 나와 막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스데반과 같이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안과 밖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스데반은 똑같았다라는 거예요.